정읍 내장산 금선계곡 단풍나무가 최근 국가지정문화재 천연기념물로 지정 예고됐다는 소식입니다. 신문은 지정 예고된 단풍나무가 삼십육 도 급경사 암석지에서 자라면서도 생육 상태가 좋고 웅장한 수형으로 자연경관은 물론 학술적으로도 가치가 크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백구십 년 수령으로 추정되는 해당 단풍나무는 높이 십육 미터, 밑동 직경 일 미터, 수관은 동서방향 너비 이십 미터 안팎으로 내장산 단풍나무 가운데 가장 큰 노거수입니다. 부안 독립신문입니다. 차량 통행이 많은 부안 도심도로에 택시기사들이 차로를 점령한 채 불법 주정차를 일삼아 주민 민원이 잇따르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신문은 부안군 부안읍의 한 마트 앞 편도 이 차로 도로에서 승차 대기라는 택시기사들이 불법으로 한 개 차로를 차지해 보행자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교통 혼잡을 유발하고 있지만 어떠한 조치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썼습니다. 신문은 이에 대해 주차 단속 카메라를 설치해 불법 주정차를 막고 택시기사들과 논의하겠다는 부안군과 승강장 지정 등을 요구하고 있는 택시업계의 입장을 함께 전했습니다. 진안신문입니다. 진안군이 전라북도가 주관하는 햇살 가득 농촌재생 프로젝트 공모사업에 선정돼 청년마을을 조성합니다. 신문에 따르면 진안군은 이번 선정에 따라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십구억 원을 들여 진안읍 한 마을에 청년들이 입주할 수 있는 마을을 조성하고 관련 센터를 건립한 뒤 일자리 지원 등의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진안군 청년마을은 진안 지역 열여덟 살 이상 마흔다섯 살 이하의 청년들이 입주해 다양한 정보와 시설을 공유하는 공동체 공간입니다. 무주신문 화상으로 연결합니다. 신주혁 국장 나와 있습니다. 무주군의 예산 운용 어떤 문제들이 확인됐습니까?
네, 크게 네 가지입니다. 가장 먼저 보도한 내용은 무주군에서 직영하거나 위탁 운영하고 있는 일흔다섯 개 시설물의 막대한 적자 운영 상태가 해마다 반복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둘째는 민간단체 등에 지원하는 여러 가지 보조금이 성과평가나 아, 심의도 형식적이고 애초에 예산을 과다하게 편성해서 다 사용하지 못하고 반납하는 예산이 매년 수십억 원에 이른다는 내용입니다. 셋째는 군에서 조성하는 각종 기금이 그 설치 목적과 관련 없이 사용되거나 농산물 가격안정기금처럼 집행률이 삼십삼 퍼센트 정도에 그치는 등 비효율과 낭비를 초래하고 있다는 점을 짚었고요. 넷째는 무주군 인구가 계속 줄고 있는데 반해서 공무원 수와 인건비는 지속해서 늘고 있다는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네 가지 문제 중에서 좀 더 깊이 들여다본 문제 어떤 거였습니까?
네, 무주군 인구 감소와 공무원 수 증가 문제인데요. 무주군 인구는 지난 유월 말 기준으로 이만 삼천팔백여 명으로 지속해서 줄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무주군 공무원 수와 인건비는 계속 늘고 있는데요. 무주군 지방 공무원은 이천십오 년 사백칠십칠 명에서 올해 오백칠십팔 명까지 늘었습니다. 최근 삼 년간 통계를 봐도 인구는 영 점 팔칠 퍼센트 감소했지만 공무원 수는 사 점 사삼 퍼센트가 늘었는데요. 전북 도내에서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인 겁니다. 공무원 전체 인건비도 지난해 오백이십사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대비 사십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현재 인건비 규모는 재정 규모가 비슷한 전라북도 내 다른 지자체와 비교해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신문에서 지적한 이 무주군의 재정운용 문제에 대해서 어, 무주군은 어떤 답변 내놓고 있습니까?
일단 재정결손 관련해서는 강도 높은 사업비 절감을 통해서 추경을 마친 상태에 있고요. 보도한 내용에 대한 대책을 묻는 질문에 보조사, 어, 보조사업에 대한 평가를 강화하고 기금 운용의 성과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필요하다면 통폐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공무원 수와 인건비 증가는 주민들의 욕구와 행정 서비스가 다변화되고 있어서 서비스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재정 자립도가 낮은 이 지방자치단체의 경우에 재정의 효율적인 운용이 꼭 필요해 보이는데 철저한 검증으로 낭비를 막는 일 시급해 보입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